딱 요약을 하면 이삭은 너희 아버지인 아브라함처럼 내가 복을 주고 잘 돼서 잘 되게 할 거야. 대신 아브라함처럼 나의 말을 잘 들어야 돼. 순종해야 돼. 이 말이에요. 어. 이삭이 그렇게 하는지 우리 한번 이 시간에 한번 배워볼게요. 자, 아브라함은 조상들이 간 길, 조상들이 어디로 갔죠? 죽어서 하나님 곁으로 갔죠. 그죠? 아브라함은 조상들이 간 길로 이제 죽어요. 가요. 몇 살에 죽느냐? 백칠십오 세. 백칠십오 세. 사라는 백이십칠 세에 죽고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에 죽어요. 그러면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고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에 죽었으면 몇, 몇 년간의 차이가 있는 거죠? 아브라함이 열 살이 더 많아요. 그러면은 백칠십오 빼기 백삼십칠 하면 삼십팔 세. 삼십팔 년 뒤에 아브라함이 죽는 거예요. 자, 삼십팔 년 뒤에 아브라함이 죽는데 아브라함이 죽으니까 이삭이 아브라함을 어디에다가 장사 지내냐면, 자, 우리 사라가 죽어, 죽어서 묻힌 곳이 어디였죠? 혹시 기억나요? 사라가 어디에 죽었, 어디에 묻혔는지? 저번 시간에 주제했던 막벨라굴, 그죠? 막벨라굴. 막벨라, 헷 족속의 에브론에게서 산 막벨라굴, 밭과 굴을 같이 샀죠. 거기에다가 사라가 묻혔고 아브라함을 이삭이 거기에 가서 또 묻히, 묻어요. 자, 우리 지도 한번 볼까요? 우리 지도 보면, 자, 요, 이 큰 거를 볼게. 여기 브엘세바에 있다가 브엘라 헤로이로 옮겼다고 했잖아요. 여기로. 여기에서 이제 우리 이삭이 밭에서 기도 묵상을 하고 있다가 이 리브가로 오는 걸 보고 여기에서 이제 사라의 장막에 들이고 잘 결혼을 해요. 근데 여기 헤브론 여기 옆에 막벨라굴이 있어요. 여기 옆에 막벨라굴. 막벨라굴 여기에까지 가서 또 장사 지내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했던 이유가 뭐라고 그랬지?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한 땅이기 때문에, 그죠? 자, 그래서 아브라함을 저기에다가 또 묻고 와요. 와서 이삭은 이제 하나님께서 아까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아브라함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이삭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 네가 이 땅에서 잘 되고 복을 주고 네가 이 땅에서 내가 이 땅도 주고 자식들도 많게 별처럼 많게 해줄 테니까 대신에 나의 말에 순종하고 나의 말을 잘 듣고 나의 율법과 율례와 법도를 잘 지켜서 내, 내, 나를, 내 말을 잘 듣고 따라서 순종을 하면 그렇게 해서 주겠다. 그렇게 해야 주겠다. 이렇게 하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삭은 그때부터 아브라함처럼 살기로 마음을 먹죠. 얼마나 아브라함처럼 살기로 마음을 먹으냐면 아브라함처럼 거짓말도 똑같이 하고요.
<laughs> 아, 아브라함처럼 그 아비멜렉하고 우물 파다가 전 이제 막 싸울 것 같으니까 아브, 아비멜렉하고 협약 맺어요. 아브라함 아니 아비멜렉하고 아브라함이 했던 일을 그대로 해요. 아브라함이 옛날에 아비멜렉한테 거짓말했잖아요, 그죠? 이 사래는 내 여동생입니다. 이집트에서도 거짓말하더니 거기서 또 거짓말했어요. 이삭도 리브가가 자기 여동생이라고 거짓말을 해요. 아주 아버지처럼 살아, 따라 살기로 <laughs> 마음을 먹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브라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죽고 이삭은 이제 자식을 나 자식을 낳고 싶어 했어요. 자식을 낳고 싶어 해서 리브가와 열심히 자식을 낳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생활하다가 리브가가 자식을 얻게 되었어. 근데 자식이 쌍둥이야, 쌍둥이. 자, 그 자식의 이름은 뭐지? 에서와 야곱, 그죠? 에서는 뭐냐면 겉이 살같이 붉고 털이 많아서 에서예요. 이름이 에서라는 뜻, 이름의 뜻에는 그런 이름이 그런 뜻이 담겨 있어요. 이름에는 에서. 쟤는 살같이 붉고 붉고 털이 많다. 야곱은 형이 태어날 때 그거를 형한테 자기가 장자가 되고 싶어서 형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야곱은 발 뒤꿈치를 잡은 자, 이런 뜻이에요. 자, 리브가가 이 뱃속에서부터 이 쌍둥이가 사이가 안 좋았나 봐. 막 안에서 막 싸우고 이러니까 배가 너무 아팠어요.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어도 아픈데 발로 한 번만 차도 너무 아픈데 지네가 막 싸우니까 너무 아파서 하나님께 기도를 한 거지. 하나님, 도대체 이거 배가 너무 아픕니다. 이거 제 안에서 뭐가 있는 걸까요? 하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내 태에는, 이 뱃속에는 두 민족의 씨가 들어있는데 한 민족은 에서, 한 민족은 야곱인데 둘이 싸운다. 둘이 싸워서 나중에는 아우가 형을 다스리겠고 너희 민족의 아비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한 뱃속에서부터 야곱이 이삭 에서의 장자권을 차지할 거라고 그건 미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지. 그래서 리브가는 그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때서부터였을 거야. 이삭은 그때서부터 나중에 성경 말씀 나오지만 야곱을 사랑했다고 나와요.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어. 이삭은 야곱을 사랑한 게 아니라 이삭은 에서를 더 사랑했거든. 그 얘기가 이제 나와요. 자, 세 번째, 아니 두 번째 이거 봐봐요. 이게 에서예요. 야곱이고, 야곱은 집에서 엄마랑 같이 집안일하는 걸 좋아했어. 그래서 리브가가 더 좋아했어. 아이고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집안일, 유은이 집안일 도와드리면 엄마 되게 좋아하시지. 만약에 상준이가 도와줬다 그러면 진짜 좋아하시지. 그런 거야. 야곱이 맨날 아들이 엄마 앞에서 막 집안일 도와주니까 너무 이쁘신 거지. 이뻤던 거지 리브가는. 에서는 다 완전히 밖에서 사냥꾼이었어. 엄청난 사냥꾼. 밖에 나가서 짐승 딱 잡아가지고서 와가지고 껍질 딱 벗기고 살 발라가지고서는 아버지인 이삭한테, 아버지 여기 제가 아버지를 위해서 이거 사냥해왔습니다. 그러면은 이삭이 어허허 잘했구나 하면서 이삭을 되게 사랑했어. 그래서 장자고 또 이삭이 자기 마음에 쏙 들게 하니까 이삭을 너무나 사랑해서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것을 물려주고 싶었고 이삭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고 싶었어. 그런데 이런 일이 발생을 해요. 뭔 일이냐면 야곱이 밖에서 형이 밖에 사냥 나갔다는 걸 알고 붉은 죽을 막 이렇게 쓰고 있었어. 붉은 죽을 여기 붉은 죽을 막 쓰고 있으니까 이삭이 아니 이제 에서가 이삭한테 아버지한테 주려고 사냥을 하러 딱 나갔다가 그때는 봐봐 창이나 이렇게 도, 그런 막 갔다가 총이 아니라 창 갖다가 잡으니까 얼마나 뛰어다녔겠어. 하루 종일 뛰어다녀서 겨우 한 마리 잡아가지고 겨우 오는데 너무 배가 고팠던 거지. 아, 아이고 배고파. 아, 근데 이거 아버지 드리기 전에 내가 먼저 먹으면 안 되지 하고서는 효자라 오고 있는데 야곱이 죽을 쓰고 있으니까 너무 게 먹고 싶었어. 와, 너 배고플 때 얼마나 먹고 싶어, 그지? 배고플 때 라면 냄새 장난 아니잖아. 저희 붉은 죽이 이게 라면이라고 생각해봐. 얼마나 지금 배가 막 고파 죽겠는데 라면 냄새 막 나. 삼겹살 굽고 있어 막. 그러면 막 죽음이잖아, 그지? 그래서 야 그거 일로 줘봐, 내가 좀 먹게. 이렇게 했어. 그랬더니 얘 터프하잖아. 봐봐 이거 수염 봐봐, 이거 장난 아니야. 터프하니까 이거 좀 내가, 내가 먹게 줘봐. 그러니까 야곱이 안 돼. 이거 먹고 싶으면 네 장자권. 그러니까 네가 형이, 네가 동생이 되고 내가 형이 되면 이거 형이 형이라고 네가 맹세하면 내가 줄게. 그러니까 에서가 그까지 장자권이 뭐라고? 그래. 아 오늘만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이렇게 오늘만 네가 형하고 내가 내가 동생 하자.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그리고 맹세를 했어. 그런데 맹세는 함부로 하면 안 돼. 맹세를 하면 있잖아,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셔. 함부로 맹세하면 안 돼요. 그래서 맹세를 해버리, 해버리고 이걸 팥죽을 맛있게 먹고 갔어. 자, 여기서부터 틀어집니다. 여기서부터 에서와 야곱의 사이는 팍팍 틀어지기 시작해. 나중에 보면 이 아, 이삭이 죽을 때, 이삭이 죽을 때 에서에게 그 축복 기도를 하고 싶은데 야곱이 이제 속였어. 털도 붙이고 막 이렇게 해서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의 기도를 다 받거든. 그런데 이삭이 그걸 몰랐을까? 아, 자기 아들인데 아무리 짐승털 붙였다고 해서 몰랐을까? 알 수, 알지, 그지? 자기 아들인데. 그런데 왜 몰랐냐? 하나님께서 그 눈과 이걸 어둡게 하셨기 때문일 거야, 분명히. 아니, 자기 아들인데 왜 몰라? 근데 아마도 이때 맹세를 지켜보신 하나님께서 이삭의 눈과 이런 걸, 촉감 이런 걸 다 어둡게 하셨으니까 이삭과 야곱을 아니면 알면서도 그럴 수도 있을 수도 있어. 어찌됐든 나중에 그래서 야곱이 장자권을 받게 돼요. 자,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저 파죽 사건이 있은 뒤에 아직 이삭은 살아있어. 아직 죽기 전에 애한테 준 거 아니야. 살아있고 이제 에서와 이삭, 이제 야곱이 떨어져서 살게 돼요. 그러면서 야 저기 야곱은 아니, 아니 이삭은 어, 이 파죽 사건이 있고 나서 이삭은 이 아들들을 데리고 어디를 가냐면 브엘라 헤로이라는 곳에서 이제 우물, 우물 옛날에 아버지인 아브라함이 파놨던 우물을 하나씩 파면서 그쪽을 이제 땅을 넓혀가기 시작해. 그랄 땅으로 가서 그랄 땅으로 가면서 계속 우물을 하나씩 아버지가 했던 거를 묻어놨던 우물을 파서 땅을 점점 넓혀가. 왜 넓혀갈까? 왜 땅을 더 넓, 넓혀가고 우물을 점점 팔 수밖에 없었을까? 그 이유는 아까 나와요. 말씀, 오늘 말씀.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소리가 잘 안 들려? 아, 그래? 아, 거기서?
아니, 메시지 왔어요.
어. 메시지가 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요거 옆에 누구 저기 주은이?
어, 아니요. 이름 못 봤는데.
이름 못 봤어? 옆에 거를 키워야 되는데 키우면 좀 크더라고.
이거요? 어디?
아, 잠깐만, 이건 편집하면 되니까. 음, 최대야.
최대
혹시나 작은 친구가 있으면 자기 핸드폰 <laughs> 소리가 작은, 작나 한번 봐봐요. 그 다음에 아니면 이게 내가 목소리가 낼 수 있는 한계라 그 이어폰 꽂고 하면 돼. 이어폰. 이게 여기가 줄, 마이크 줄이 있긴 한데 마이크 줄이 이게 이 미터밖에 안 돼서 좀 짧아서 그냥 하는데, 다음번에는 어떻게 소리 잘 들리게 한번 전도사님이 연구를 해볼게요.
좀만 더.
자, 그래서 어, 어디까지 얘기를 했더라? 어, 우물을 왜 팔까? 우물을 우물을 파는 이유는 오늘 말씀에 나온 거예요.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고 유업도 많게 해주시고 가축도 사람도 엄청나게 풍성하게 아브라함처럼 축복하신다고 했잖아. 이삭은 손만 대면은 막 새끼를 막 낳는 거야. 양이랑 염소가 몇 두 배로 막 세 배 막 이렇게 막 많고 자식들도 막 숭풍숭풍 잘 낳고 막 노예들도 엄청 많아지고 이러니까 우물을 계속 파야 그 사람들도 먹고, 그 다음에 염소랑 양이 풀도 먹어야 되는데 점점 우물을, 우물은 그 당시에 내 땅이다 하는 거야. 내 땅. 우물을 파서 그 땅 내 땅, 우물 파서 그 땅 내 땅 하는데 첫 번째 우물을 파니까 블레셋 민족이 와서, 여기 브엘라 헤로이라는 곳은 블레셋 민족이 있었어. 그러니까 블레셋 민족이 와서 야! 우리 땅에 나가! 우물도 내놓고 하고서는 했어요. 근데 이삭은 저번 때 얘기했지. 트라우마. 자기 세력이 블레셋 민족을 충분히 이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이, 안 싸워. 그래, 알았어 하고 양보하고 갔어. 내가 옮기면 되지 뭐 하고 쫙 해서 위에 그랄 땅, 그랄 땅 알지? 그랄 땅, 그랄 땅. 저 브엘세바 아까 봤죠? 여기. 자, 여기 그랄 땅, 브엘세바와 그랄 땅 요쪽으로 옮겨가기 시작했어. 이제 그랄 땅이야. 여기 다 그랄 땅이야 여기. 근데 이쪽으로 옮겨가기 시작했지. 그랄 땅이 컸어요. 브엘세바 이쪽으로 옮겨가기 시작했어. 브엘세바는 우물의 이름이야, 그지? 약속, 약속의 약속의 징표가 있던 우물 이름이야. 그랄 아비멜렉과 약속했던 그 우물이잖아. 브엘세바 지방으로 이제 갔어. 그래서 우물을 파니까 그랄 민족이 와가지고 야, 왜 우리 땅에 와서 우물 파? 그러니까 이삭이 에 알았어 하고 또 갔어. 자, 어디로 가냐? 원래는 여기에 가서 우물 팠는데 여기로 또 온 거야. 점점 브엘세바 쪽으로 이제 점점 밀려가지고 또 우물을 팠어. 그러니까 이제는 안 되겠을까? 아비멜렉이 막 와. 아비멜렉이 와가지고 어? 딱 보니까 이삭이야. 아브라함의 아들. 그러니까 아, 아, 그 그랄 왕 아비멜렉이 오니까 이제 이삭이 두려운 거야. 어? 어, 내 부인 리브가가 진짜 예쁜데 또 뺏으면 어떡하지? 아브라함이 그랬었잖아. 사라를 뺏기면 어떡하지? 자, 그 당시에 아비멜렉이 왔는데 나의 적이도 많고 종들도 많고 가축도 많은데 부인, 부인을 뺏기면 모든 것을 다 잃는 거야. 그것도 뺏기고 다 뺏기고. 그러니까 그것을 안 되겠다 싶어서 여동생이라고 하고 속인 거지. 그런데 아비멜렉이 어느 날 여기 브엘세바에 그냥 왔다가 이삭이 살고 있는 곳에 왔다가 이삭이 부인인 리브가와 이렇게 뽀뽀도 하고 손도 잡고 끌어안기도 하고 이런 걸 봤어. 이렇게 끌어안기도 하고 아, 아이고 예쁘다, 우리 리브가 예쁘다 하고 있는 걸 봤어. 그러니까 아니 너는 어떻게 여동생한테 그럴 수가 있느냐, 똑바로 얘기해라. 그러니까 이삭이 아 사실은 제 동생이 아니라 제 부인입니다. 그러니까 야, 지네 아빠 어떻게 니네 아빠랑 그렇게 똑같냐 그런 거야. 너 진작에 얘기를 해야지. 나 또 아브라함 때처럼 하나님한테 꿈이 나타나가지고 니네 민족 다 멸망시킨다고 했으면 나 어쩔 뻔했어. 너 어떻게 너 그럴 수가 있니? 그러니까 이삭이 아, 미안하다고. I'm sorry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비, 아비멜렉이 우리 백성들한테 얘기해서 니네 건들지 말라고 할 거니까 아, 너 걱정하지 말고 대신에 니네 세력이 너무 세. 지금 우리 땅, 우리 민족이 살고 있는 것만큼 니네 사람이 많은데 니네가 여기 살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 그러니까 너는 여기 브엘세바 땅으로 좀 가라. 여기로 좀 가. 그래서 여기에서 우물을 파고 그랄 왕 아비멜렉과 함께 협약을 맺어. 평화협약을 맺고 우리 서로 침범하지 않겠다 하고 여기에서 이제 살게 돼요. 자, 오늘 말 여기 왜 그래? 자, 봐봐.
이삭은 그랄 평원에서 에섹과 에섹이란 우물을 파고 신나라는 우물, 에섹이 첫 번째 우물, 신나라는 우물이 두 번째 우물, 르호봇이 세 번째 우물을 파고 브엘세바로 갔다. 여기까지가 오늘 말이에요. 지도를 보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여기 있다가 그랄로 갔다가 우물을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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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브엘세바까지 온 거야. 물론 여기 헤브론 여기에서 아브라함이 잠깐 지냈고 막벨라 굴에서. 자, 지도를 보니까 확실히 이해가 가지. 지도가 중요해요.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오늘 말씀 여기까지고 오늘은 이삭에 대해서 배웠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누구 나오냐? 에서와 야곱. 에서가 장자권을 탈취당하고 야곱에게 그걸 아버지의 복을 다 뺏기고 나서 야곱을 엄청 미워해. 그래서 리브가가 야곱을 자기 오빠인 라반에게로 보내고 거기에서 야곱이 자기가 사랑하는 라헬과 라헬을 너무 사랑해서 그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나올 거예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